삼주 아파트, 삼주 타운 돼 있네. 예전에 새마을 동네. 옛날에 동기야 선생님도 여기 살았는 거 그렇지?
응?
옛날에 동기야 선생님 여기 안 살았나? 새마을 동네.
몰라.
동기야 중학교 때 선생님인가?
그거 먹고 요새 미국 가가지고 상 타는 사람 이름 뭐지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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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고 그, 그, 그것도 대잡 봉, 봉준호.
음.
봉준호 그 사람도 겨울아.
성당.
응. 봉덕동 그, 그
대구 사람이가?
대구 사람이야. 봉덕동 그래 그래. 봉덕공 뭐 그거 세운다 하고 나라에서 난리를 하네.
응.
세계 가가지고 상, 니, 니 가지 상 탄다.
대구 사람.
대구 사람, 대, 대구 봉덕동이라 봉덕동.
아이고. 나루터 맛집. 이름 지어놨네.
응?
나루터 맛집.
그래 배달 간가 봐.
아직, 아직 뭐 있다. 오늘 뭐 하나?
응? 몰라.
이렇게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
다 못 먹겠어.
응?
다 못 먹.
다 물어 모양 되나 엄마? 맛있나 엄마?
응.
음, 살코기가 큰 소자인데 양이 많네.
거기 큰 그릇
이래가. 음. 안녕하십니까, 석봉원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동네 사문진 내려가는 입구인데 모친이랑 요 메기매운탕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. 나루터 맛집이네요. 소자가 소자가 <coughs> 소자가 이만 원, 가격도 저렴하고 두 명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어, 매운탕이 뭐 별로 맵지도 않고 잘 먹었어요. 뭐 맵지도 않고 단 것 같아요. 달, 달게 먹었는 것 같아요. 생각나시면은 매운탕 생각나시면 한 그릇 하러 오시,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나루터 맛집. 요 주유소 내려가기 직전입니다. 직전이고 저 뒷산, 아이고 내가 놀던 뒷산이었는데, 아, 나중에 한번 올라가고 싶네요. 저희 동네입니다. 저희 동네. 제 어릴 때 동네예요. 요 사장님은 요 친척 아재가 하시는 식당이고요. 매운탕 생각나시면 한번 들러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저 뒤에 뒷산. 초등학교 때 저 뒷산에서 총싸움도 하고 칼싸움도 하고 뭐 <laughs> 야구도 하고 많이 놀았었는데 다 됐는가.
밥을 해야 된다 하고.
저희 동네입니다. 저희 동네 성산 삼리 경로당.
서부치 난 서부치 난 아래 보름날 고기 사다 먹었다 그래.
어? 어? 동네에서 모여가.
도, 동네 동해 하면서 고기 사가 먹고 그거 그 거기가 이제 뭐 메, 메리스 때문에 메리스가 그 때문에 사람은 모이지 말아.
음, 코로나. 코로나다, 엄마. 코로나.
코로나 근데 코, 코로나인데 자꾸 잊어본다.
코로나 해봐라.
코로나 코 자꾸 코로나 자꾸 잊어본다.
코 해봐라. 코. 로. 코로나.
코로나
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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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하면 되잖아. 코, 코, 코.
코 코로나인데 <laughs> 자꾸 자꾸 메리스가 이거 가지고 자꾸 메리스 메리스가
메르스는 몇 년 됐는데.
메리스는 이제 오 년 전에가 창기 조금만 그거
음. 오, 오리차 있네, 오리차. 전기차.
오리차 왜 이어 있나 니려가 있나.
이제 사람들 내려고 가네.
아
사람들 내려놓고 가는 뭐야.
엄마 아버지 일찍 죽고 창기 조금만 친지하고 시집이고 왜 무는데 그건
창기적 엄마가 마지가.
제일 맞이다.
음.
어, 맞이. 아, 맞이 아니다. 자, 맞이 언니 있다. 둘, 둘째, 둘째.
언니 있나?
소피아라 하는 사람 저거 하거든. 아이고, 골롬바시, 그 이거 미는 가면 이거 핵이 영술다. 아이고, 나 그거 뭐 겁나서 못한다.
소피아가 누구?
응? 소피아라 그 선다 되기는 사람 있다.
음,
전동차 저거 타고 다니거든.
음, 저런 거 타는 사람들 있다.
그, 그때 십오, 십오만 원, 십오만 원 좋다 하던가, 십오.
저, 저 백만 원 넘는다.
오, 오래됐다.
응? 백만 원, 백만 원 넘는다고.
백만 원 넘어.
십오만 원 가는
한 일, 이백만 원. 근데 뭐 지원 받으면은 뭐 좀 할인되겠지. 지원해주는 사람이 있다. 장애, 장애.
이, 이거 타고 다니면 얼마나 서울 타간다. 아이고, 나 그 겁이 나서 못 탄다. 그, 그, 우리 집에 그건 하도 못 하고, 그 대문에 그 계단 있는데 위에 올려놓는다.
많이 못 엄마.
응, 많이 먹었다.